60만 명의 팔로워를 자랑하는 남미의 틱톡 인플루언서 말레 바케로. 그녀는 팬데믹 자가격리까지 감수하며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그녀는 한국에 체류하는 동안 한국 음식과 한국의 풍경, 한국에서 보내는 일상 역시 SNS에 활발하게 공유해 나갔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직 한국에서만 볼 수 있는 광경 시리즈가 꾸준히 화제입니다. 한국인들에게는 그저 평범하게만 느껴지는 그 광경은 어느새 1200만 뷰를 훌쩍 넘으며 외국인들을 경악하게 했다는데요. 그 중에서도 외국 네티즌들의 눈길을 사로잡은 영상은 바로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는 한 평범한 한국 여성을 촬영한 영상이었습니다. 늦은 밤 자가격리를 하는 호텔에서 바깥 도로를 보던 그녀는 황급히 스마트폰을 들어 촬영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밖에서는 한 한국 여성이 횡단보도를 걷고 있었습니다. 혹시 무단 횡단을 촬영한 건가 싶었지만 그런 건 아니었죠. 별로 의미가 없어 보이는 평범한 이 영상을 인플루언서는 이렇게 겁없이 걷고 있네요라는 말과 함께 게시했는데요. 뒤이어 밤에 혼자 외출하거나 산책하는 일에 대해 늘 하고 싶었지만 하지 못했던 일이라고 덧붙이기도 했죠. 인적 없는 시골길도 아니고 어두운 골목길도 아닌 평범한 길거리인데 이 인플루언서는 왜 겁이 없다는 표현을 한 걸까요? 한국인들이 보기에는 그다지 특별하지 않은 모습이었으나 뜻밖에도 해외 네티즌들은 그녀의 말에 공감하며 부러움과 충격을 내비쳤습니다. 여기 콜롬비아에서 여성이 혼자 걸었다면 아마 당신의 머리카락은 모두 없어질 겁니다. 콜롬비아에서는 당신의 속눈썹까지 훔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들리는 일을 이토록 제가 부러워해야 한다니 믿을 수가 없어요. 아무것도 겁내지 않고 손에 휴대폰을 들고 혼자 길을 걷는다는 것은 정말 믿기지 않습니다. 나도 저녁에 밖에서 걷고 싶지만 정말 한국에서만 가능한 일. 한국은 치안이 매우 우수하네요. 콜롬비아에서도 조용히 걷고 싶습니다. 한국은 안전한 나라이기 때문에 새벽 2시나 3시에 걸어 다녀도 상관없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죠. 하지만 여기 라틴 아메리카에서는 안전하지 않을 겁니다. 유유. 맞아요. 한국인들은 자신들이 무엇을 누리고 있는지 모릅니다. 평화와 안보 말이죠. 우리에게 알려지지 않은 것들. 우리에게는 평범한 일상이라고 생각했던 영상이 해외 네티즌들에게는 마치 꿈만 같았나 본데요. 사실 콜롬비아의 치안 상황을 고려하면 그녀의 이러한 반응이 당연하다고 여겨질 정도입니다. 최근 콜롬비아의 치안 상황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 최근 수도 보고타에서 발생해 큰 논란이 되었었죠. 바로 도둑이 권총강도를 만나 소지품을 모조리 빼앗긴 사건이었는데요. 보고타의 산호아킨이라는 동네에서 벌어진 이 사건은 한 건물에 설치된 CCTV 영상에서 늦은 밤 배회하는 남녀 커플이 등장합니다. 귀가 시간이 늦은 평범한 커플 같지만 두 사람은 혼성 절도단이었는데요. 남녀 커플은 먹잇감을 찾는 듯 주택의 정문과 창문을 흔들어보며 다니는 모습이 CCTV에 고스란히 찍혔습니다. 현지 언론은 침입만 가능하다면 당장 들어갈 분위기였다며 두 사람이 무장하고 있었는지도 알 수 없다고 보도했는데요. 다행히 혼성 절도단이 확인한 주택은 모두 문단속이 철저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먹잇감을 찾던 커플이 봉변을 당한 건 어디선가 갑자기 오토바이 두 대가 나타나면서였는데요.
오토바이 두 대가 커플 앞에 서더니 뒤에 타고 있던 남자 두 명이 권총을 빼들고 내립니다. 갑자기 출현한 권총 강도에게 커플 절도단은 갖고 있던 소지품을 모두 강탈당하고 말았는데요. 이런 일이 비일비재할 정도니 한국의 치안을 몸소 경험했을 땐 놀랄 수밖에 없었을 것 같네요. 이후에도 인플루언서는 한국 여행을 하면서 여태 남미에서 겪어보지 못한 신기한 일들을 촬영했는데요. 먼저 카페나 식당에서 사람 대신 핸드백, 휴대폰 등이 자리를 지키고 있는 모습을 담았습니다. 한국에서는 화장실 등 잠시 자리를 비우는 동안 자신의 소지품을 대신 두고 가는데요. 자리를 맡기 위해 카페 테이블에 올려진 휴대폰과 물건 지갑들을 아무도 건드리지 않는 모습을 본 인플루언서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죠. 물건을 탐하지 않지만 오직 카페의 자리만을 탐하는 한국인들의 특징을 잘 보여주는 영상이었습니다. 인플루언서는 이 광경을 보고 한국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것을 심지어 노트북까지 두고 산책을 하러 갔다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돌아올 수 있습니다라며 무척이나 신기했죠. 이를 본 해외 네티즌 역시 콜롬비아에서는 저 지갑이 3초도 안 되어서 사라지고 휴대전화는 그보다 더 짧을 것입니다. 여기서는 휴대폰을 책상 위에 놓고 돌아서면 3초도 안 되어 사라진다. 여기에서는 심지어 의자도 가져갑니다. 멕시코 사람들은 잠시 동안 빌려갑니다. 진짜로 오직 한국만 가능입니다. 모든 한국인들은 자리를 원합니다. 물건이 아니라요. 한국은 범죄율이 매우 낮고 법이 엄격하고 경찰이 무척 효율적으로 일하는 데다가 한국인들의 정직한 문화 덕분에 이게 가능합니다. 한국은 얼마나 아름다운지. 이런 일이 일어나는 이유는 한국인들이 어릴 때부터 자신의 것이 아닌 것은 건드리지 말아야 한다고 배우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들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영상 중에는 도로를 보수하는 공사를 찍은 것도 있었습니다. 영상이 촬영된 시각은 저녁 9시 46분, 늦은 시각에 도로 보수 공사가 한창입니다. 인부 세 분이 뭔가를 작업하고 있고 드릴 소리가 들립니다. 그리고 다음날 그녀가 눈을 떠 창문을 열자 어젯밤 공사하던 것이 완벽하게 끝나 있는 광경이었죠. 빨리빨리의 민족답게 하루 밤사이에 완벽하게 끝나 있는 도로 보수 공사 영상을 본 네티즌들은 이런 말도 안 되는 속도는 처음 본다며 감탄을 쏟아냈습니다. 이걸 바로 효율성이라고 합니다. 한국은 진짜 효율적이고 효율적이다. 진짜 오직 한국에서만 가능한 일이네요. 여기 서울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합니다. 역시 한국은 완전 신세계네요. 한국인들은 시간을 금처럼 활용합니다. 한국이 세계적인 강국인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게다가 빠른 속도뿐만 아니라 교통에 최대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저녁과 새벽 시간에 공사를 진행하는 배려 역시 놀랍게 느껴진다고 하는데요. 결국 감탄을 넘어 자신들의 서로서로 자기 동네가 더 심각하다며 배틀을 벌이는 웃픈 상황도 벌어졌습니다.
이게 진짜 선진국과 나머지 국가들의 차이네요. 우리나라는 길을 실컷 포장한 다음 파이프를 수리하겠다면서 다시 부십니다. 한국 진짜 멋지네요. 멕시코는 뭐 하나 하는데 천년이 걸려요. 미국 휴스턴에서는 에휴 말을 말아야지. 여기 텍사스에서는 공사를 러시아워에 작업해요. 더 아름답고 극적인 교통체증을 만들어주겠다는 거죠. 콜롬비아에서는 콘을 놓는 데만 몇 년이 걸린답니다. 슬프지만 실화입니다. 저는 2살 때 동네에서 길가에 난 구멍에 빠지는 사고를 당했었어요. 지금 20살인데 아직도 그 구멍 그대로 있습니다. 코스타리카에선 수도관을 고치는데 10년이 걸립니다. 사우스 캐롤라이나에서는 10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공사가 안 끝났죠. 인플루언서는 오징어 게임을 코스프레하는 등 신나는 한국 여행을 계속해서 이어갔는데요. 아름다운 한국의 경치에 홀딱 반한 듯했습니다. 인플루언서는 이러는 와중에도 한국 곳곳에 있는 K치안을 보고 감탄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한복 매장에 앉아 졸고 있는 주인 아주머니를 본 여성은 그것을 그대로 영상에 담았고 이 모습 역시 너무나 신기하다고 표현했습니다. 인플루언서는 길을 가다가도 신기한 광경을 목격했는데요. 한국인에게는 너무 당연하다 싶은 집 앞에 놓인 택배 상자들. 하지만 해외 네티즌들은 이마저도 놀랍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영상을 본 해외 네티즌들은 우리나라라면 1분도 안 걸려서 다 없어졌을 거야. 우리나라에서는 5분도 안 지났는데 그 꾸러미가 없어졌네요 라며 자신의 경험담을 이야기했고, 이어 그런데 왜 한국 드라마에서 그들은 다른 현실을 보여줍니까? 그것은 그냥 소설인 건가요? 라며 최근 넷플릭스에서 흥행한 한국 드라마의 참담한 모습과 현실이 너무나 다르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올리는 영상마다 한국이 부럽다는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 다시 한번 한국에 살고 있다는 것이 감사하고 또 뿌듯하네요. 길을 걷고 잠을 자고 물건을 마음 편하게 놓을 수 있는 평화. 그리고 삶을 윤택하게 만들어주는 것들까지 익숙해서 무뎌졌던 것들을 해외 네티즌들 덕분에 다시 한번 상기시킬 수 있었는데요. 이를 통해 우리가 누리고 있던 것들을 조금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네요.